안녕하세요. 오직 여성을 위한 한의원, 난임 전문 소중한 한의원 유튜브에 함께하게 된 차윤경 아나운서입니다. 난임을 겪고 나서 임신 준비를 하려고 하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병원을 가야 할지 아니면 운동부터 시작해야 될지 정말 여러 가지 고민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중한 한의원에선 난임 해결에 도움되는 한약으로 많은 여성분들의 임신을 도와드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중한 한의원의 한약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길래 임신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자, 이와 관련해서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난임 산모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소중한 한의원 김미선 원장님을 모시고 궁금증을 쏙쏙 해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이 난임을 겪으시는 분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정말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난임 해결에 한약이 도움이 될까요?
당연하죠. 제가 한의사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 연구, 한국뿐만이 아니라 가까운 일본, 중국, 대만, 호주 등등에서 나오는 여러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한방치료가 난임에 효과적이다라는 연구는 너무도 많습니다. 한약이 난소의 기능을 강화해서 시험관 시술 시 동난포 수의 증가, 배아의 질 향상뿐만이 아니라 최근 연구에서는 한약이 에이엠에이치를 증가시켰다는 연구도 다수 발견되고 있습니다. 자궁으로 보면 자궁 근종의 악화를 막았고 내막의 두께를 조절하고 내막 수용성을 강화시켰다는 연구도 있었고요. 자궁과 난소 주위 혈류순환을 촉진시켜서 영양 공급을 촉진시켰다는 연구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임신율이 향상되었고, 이는 보건복지부하고 한의사들하고 같이 한 연구에서 삼 개월 정도 임신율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정도까지 나왔다는 연구도 있었고요. 저희 한의원 내에서도 일정 기간 육십삼 퍼센트까지 임신율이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관 시술 시 한방치료는 시험관 시술을 두 배 정도 향상시켰다는 연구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역시 원장님께서 전문적으로 설명해 주시다 보니까 어려운 용어들이 조금 많이 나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혹시 이 한약을 복용하면서 기억에 남으셨던 특별히 좋아졌던 사례 있었을까요?
세 분이 생각이 나는데요. 첫 번째 사례분은 시험관 시술 시에 난자와 정자가 만나게 돼서 배아를 밖에서 보고 좋은 걸 골라서 넣어주는 게 시험관 시술입니다. 그런데 난소 기능이 약하게 되면 난자하고 정자가 만나서 수정이 되고 배아가 되는데, 배아의 질이 워낙 나빠지게 되고 분열이 되지 않고 중간에 멈춰지거나 혹은 수정이 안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방치료를 하면서 이분이 난소 기능이 좋아지고 그러면서 배아의 질이 좋아져서 시험관 시술이 할 수 있게 되었고, 삼 일 배양이 나오다가 또 그 다음에 오 일 배양이 나오다가 자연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아들을 낳았어요.
어, 너무 축하드리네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사례가 또 생각이 나는데요. 자궁 안에 배아가 이식하는 자궁 안 내막이 두툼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두께가 나와야 되는데, 이 내막을 아무리 호르몬을 써도 내막이 두꺼워지지 않아서 시험관 시술 이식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분은 내막이 얇아서 양방에서 호르몬을 아무리 써도 이 년 동안 한 번도 오 밀리미터 이상 두꺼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방치료로 칠, 팔 밀리미터까지 올라가서 임신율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례가 또 생각이 나는데요. 그분은 조기폐경이었습니다. 조기폐경은 에프에스에이치 등 여성 호르몬까지 좀 불안정한 경우도 있는데요. 호르몬이 불안정하면 난자 채취 자체를 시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난포가 보인다 하더라도 그 안에 난자가 질이 안 좋을 거라고 보고 채취 시도를 하지 않는데요. 우리 한방치료를 같이 하면서 호르몬이 균형화되고 그러면서 난자 채취를 시도하게 되었고 난자가 하나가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기적적으로 그 하나가 성공해서 임신이 되고 출산한 경우도 기억이 납니다.
와.
네.
아니, 원장님께서 이 사례들을 전달을 해주시는데 듣는 제가 너무 다 기쁠 정도로 정말 훌륭한 기적 같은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주셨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김미선 원장님께서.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어, 원장님 말씀 들었던 것처럼 시험관 시술 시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참 많을 텐데요. 이럴 때 한방 치료와 겸하는 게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특히 시험관 시술 시 배아질이 너무 나쁘거나 동난포 수가 너무 적거나 내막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시험관 시술로만 계속 시간을 버리지 마시고 한방치료에 도움을 받으신다면 많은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이 한약의 난임 치료 효과가 정말 상당한 것 같아요. 양방에서도 해결하지 못했던 케이스를 한방과 같이 이렇게 결합을 했더니 임신에 성공하는 어, 정말 이런 기적적인 케이스를 들으니까 저도 제가 다 너무 기쁜데요.
네.
자, 그러면 원장님, 소중한 한의원 한약에는 도대체 어떤 성분이 들어가길래 이 난임 치료에 효과적인 도움을 주는 걸까요?
한의학은 사람마다 다르게가 기본 치료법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난임의 원인을 자궁과 난소가 허해서, 그리고 냉해서, 어혈이 많아서, 담음이 많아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등으로 나누고 그에 따라 치료법을 다르게 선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복부가 차면 따뜻하게 해주고, 혈류순환이 안 되면 혈류순환을 촉진시키고, 허하면 보해주는 치료로 기능적인 강화를 합니다. 거기에 또 체질 이론이 들어가기도 해서 한 성분만을 말하기가 곤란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최선의 상태를 만들기 위한 치료법이 바로 한의학 치료법의 기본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최적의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한의학 방법인데요. 자, 원장님 또 드는 생각이 있는데요. 이제 옛날에는 이제 산모가 임신을 했다. 그러면 이 시어머니가 한약을 지어서 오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음,
뭐 예를 들자면 뭐 홍삼 아니면 또 생각나는 게 공진단 같은 뭐 일반적인 한약이 있는데요.
맞아. 음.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민간요법 같은 일반적인 한약도 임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혹시 보시나요?
한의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자분을 보고 그 환자분의 진단에 따라 치료법을 달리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홍삼이나 공진단만 가지고 임신이 된다라고, 하나의 성분으로 임신이 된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홍삼 같은 경우는 자궁과 난소 기능을 보강해 준다기보다 비위 기능을 강화시켜서 기운을 올려주는 약재이기 때문에 임신에는 뭐 홍삼 자체만으로 임신율을 증가시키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진단은 사향, 녹용, 백복령 등이 들어가면서 기운적인 강화를 시켜주고 순환을 시켜주는 치료지 그 자체가 자궁과 난소 기능을 보강시켜주는 약재로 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물며 홍삼은 인삼이 맞지 않는 분들이 장기 복용했을 때는 인삼과 똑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부작용도 주의해야 되므로 홍삼이나 공진단을 장기 복용할 경우에는 꼭 전문의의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역시 한방치료는 개개인에게 가장 최적의 치료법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전문가이신 김미선 원장님 뵙고 진단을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임신을 기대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원장님.
네.
이분들이 먹으면 좋을 만한 한방차 혹은 약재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최근 작약이라는 단일 약재가 착상률을 증가시켰다는 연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작약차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당귀라는 약재가 있는데 그것은 여성들에게 혈을 보강해주는 가장 귀중한 약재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귀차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좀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먹어도 큰 부작용 없고 좀 따뜻하게 해주는 약재가 있는데 그거는 애엽이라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쑥차가 되겠습니다. 네, 쑥차는 하복부를 좀 따뜻하게 해주되 부작용이 없게 은은하게 따뜻하게 해주니까 쑥차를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쑥차와 인진쑥을 또 혼용해서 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인진쑥은 따뜻한 게 아니라 오히려 차고 간열을 꺼주는 약재이니까 쑥차와 인진쑥을 잘 구별하셔서 강화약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오늘 원장님을 통해서 작약, 당귀, 임신에 좋은 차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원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작당에. 자, 그래서 저는 한약이 이렇게 임신에 도움이 되는지 사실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아, 예.
네네. 그래서 저처럼 아, 한약이 정말 난임을 겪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구나 알게 되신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소중한 한의원 한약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소중한 한의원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김미선 원장님께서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소중한 한의원 채널에는 더 유익한 영상도 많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